너무 적극적이다.
자, 김제동 씨부터 시작.
이 눈에 너 있다. 이 눈에
이 눈에 너 있다.
하하, 김종국. 어, 이게 뭐야?
오케이. 아, 키 너무 당연하지.
야구. 제동 오빠 같아요. 찾아야겠다. 감사합니다. 그 듀엣. 그래, 나랑 엠씨에서 듀엣인 거야. 강사 아니었어.
형, 제동이 형 진짜 아니에요.
아, 빨리 아웃시키자. 아니 왜냐면 제동이 형을 알고 저봐 찾아다니잖아 지금.
지민아.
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서.
지민아.
어, 잠깐만.
설명 좀. 어? 설명 좀.
뭐야? 아, 이게 형, 형, 형 이거 뭐예요 화이팅이?
뭐야?
형, 뭐가 있어? 어떻게 화이팅이 없는 거야? 봐봐. 뭐야 이거 화이팅이?
봐봐. 내가 이 프로그램에 왜 나왔겠니?
왜?
지민이 때문에 나왔어. 그러는 거 아닙니다. 야, 종국아, 정말 그러는 거 아니다. 지민아.
형, 내가 진짜 사과할게. 그건 내가 진짜.
야, 사과는 이제 이제 하냐?
내가 어.
사과를?
미안해, 진짜 미안해.
아, 미안하다.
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
우리가 저 앞에 있을 테니까요.
그래, 네가 저기에 승복하기로 했어.
씨가 결정을 하세요.
진실의 종이다, 진실의 종. 아, 정말 진실의 종.
오랜만이다, 오랜만.
자, 한지민의 선택은? 선택은? 선택은?
날도 더운데.
눈물 난다, 눈물 나.
어쨌든 한 분의 손을 붙잡고 올라가시면 그분이 만약 진짜면 여기서 꽃가루가 날릴 것이고 가짜면 쏟아질 것이고.
지민, 넌 지금 누군지 알지?
야, 지민아, 판단해.
알 것 같아요? 아니, 알 것 같아요. 그걸 물어볼게요.
알 것 같아요.
한 번에 손을 잡고 올라주시기 바랍니다.
하나.
둘.
셋! 반전이 있어요, 반전이. 뭐야 또? 여기야.
저죠? 야, 나 강희진이고, 야, 내가 리틀이라고 했고, 잠실 살고.
야, 강희진 일로 와라.
그래, 나 글로 간다. 나 아니다!
아, 둘이 제주도에서 부쩍 친해졌네, 다시.
아, 진짜.
어?
야, 넌 왜 나를 또 마음에 있어서 그랬냐?
<laughs>
저는 사실 제 포지션이 되게 애매하잖아요. 전 여자니까.
뭐예요?
저는 사실 이 중에 진짜가 누구일지를 생각하고 제가 아니요, 배팅을 한, 한 거예요.
생각하고 제거해 나갔구나.
제가 배팅을 한, 한 거예요. 제가.
그럼 나를 믿는 게 아니었었어?
정말 너.
네가 가지려고 그랬던 거야?
아, 송주 하여튼 정말.
어쩐지 너무 이상하더라고 제가.
하여튼 송주.
어쩐지 진짜 런닝맨 촬영에서 이렇게 나한테 말 많이 거는 적 처음
아, 정말 이 바보야.
야, 그래서 네가 나 아웃시키고 그랬지?
봤어.
일단
잠깐만, 나 물 맞을 것 같아.
일단 마이크를 빼겠습니다.
물 맞을 생각하고 있구나.
야, 이 물,
물 내려오네.
잘하셨습니다.
지금 지민이는
거야?
정말 잘하셨습니다, 지민 씨.
물 맞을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, 지금.
샤워하는 거지 지금?
예. 그러니까 저 지민 씨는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, 솔직하게 지금.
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여기서.
제동이?
제동 오빠.
제동이?
제동 오빠.
그러니까 지민이는 제동이라고 생각을 하고
아, 그 마지막 힌트를 보고서 제동형인 줄 알았어요?
아니 계속 거의 맞았었는데
있다니까요.
울고 있어요, 빨리.
마지막 한 번 더 확인하려고 그랬어.
자, 시작해 볼게요. 자, 준비되셨죠?
오, 떨린다, 떨린다.
자, 진실의 조합! 울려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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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라!